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멋입니다. 오늘은요 에로 오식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당연히 먼저 오프라인 연습부터 해봐야죠. 네, 처음 이게 제일 중요한데 이제 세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이거 괜찮은데? 와다다다 와다다 와다다 컨트롤 깐트롤 깐트롤 깐트롤. 제가 이걸 잘 못해가지고 일단 레벨을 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단숨에 2렙 제가 맞고요. 얘는 그냥 소개하는 거기 때문에 그렇게 오래 하진 않을 거예요. 네, 여러분 지금 제가 이기고 있어요. 진짜 네, 이거 진짜 센데요? 아, 아깝다. 맞아. 죽이고 그냥 가죠. 네, 1, 2, 3, 4는 이제 그거 안드로이드예요. 네, 오늘은 이렇게 에로식이라는 게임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안녕.